애초에 건강이라는 말 자체가요, 굳셀 건, 굳셀 건 안에는 세울 건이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강은 강하다가 아니고 편안할 강을 씁니다. 그러니까 편안해져야 세워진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바른 자세를 하게 되면 어떨까요? 그럼 반드시 선피로 현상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그 긴장된 곳에 힘이 더 들어가게 돼요. 이것은 바로 우리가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내 몸이 불편해지게 되면은 내가 어떠한 변수에 대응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은 더 긴장되게 돼 있어요. 헛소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 이번 영상에서는 바른 자세를 할수록 마음이 뭉개지는 이유와 과거에 마음의 병을 앓았던 제가 어떻게 마음의 병을 극복하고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었는지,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저와 똑같이 마음의 늪에서 자유롭게 만들어줄 수 있었는지 그 비결을 공개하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바른 자세를 하면 대부분 마음도 건강해질 거라고 믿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건강한 몸에서 건강한 정신이 나온다 라는 말이 있죠. 이 말은 사실이냐 라고 하면은 사실이 맞습니다. 동양에서는 몸과 마음 이렇게 이 차원이 아닌 정기신 이렇게 우리의 몸과 마음을 셋으로 쪼개서 삼 차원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있는데요. 비유하기를 정을 촛대, 그 다음에 기를 촛불, 그리고 신을 그 촛불의 밝기로 봅니다. 한마디로 빛이 밝아지려면 기에 해당되는 이 촛불의 불이 밝아야 되고, 그러니까 기가 충만해야 되고, 그 다음에 촛대, 정, 육체는 단단하고 안정적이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것을 몸으로 풀어서 해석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은 몸이 단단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착각하는 것과 다르게 편안해야지만 몸이 단단하게 세워지거든요. 우리 몸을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척추입니다. 그리고 척추를 세워주는 것은 심부 근육인데요. 심부 근육은 횡격막, 복횡근, 골반기저근, 다혈근 이렇게 네 가지의 근육인데요. 얘네는 원래 척추를 세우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우리 몸의 정상 정렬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정상 정렬은 우리 몸의 힘이 어디에도 들어가지 않아서 이 관절의 위치가 중심선과 일치할 때 우리 몸은 바른 자세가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 몸에 힘이 들어가 있지 않아야 우리의 척추는 원래대로 바로 선다는 건데요. 몸에 힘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젖산이 쌓여있지 않다는 뜻이고 에너지가 충분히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근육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굴러가고요. 근육 안에 돌아다니는 이 혈관의 순환이 제대로 돼서, 그러니까 피의 순환이 제대로 되고 있다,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고 있다라는 뜻이겠죠. 또 몸이 긴장되지 않으면은 숨도 안정적이고 완전한 호흡을 하게 되는데요. 호흡은 세 가지로 나눕니다. 자연호흡, 그러니까 흉식호흡, 복식호흡, 그리고 완전호흡. 완전호흡은 호흡에서 완전한 단계, 가장 좋은 단계예요. 완전호흡은 뭐냐면은 우리가 숨을 쉬었었을 때 몸이 좌우 전후로 이렇게 팽창되는 것을 완전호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눈사람처럼 대각 방향, 그 다음에 전 방향으로 펼쳐지는 것. 이렇게 되려고 하면은 갈비뼈 주변에 있는 근육이 굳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횡격막이 제대로 팽창을 하려고 하면은 걸리는 부분이 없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몸이 긴장이 안 돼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횡격막의 가동 범위가 최대로 굴러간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횡격막이 잘 늘어나는 만큼 횡격막은 갈비뼈 맨 아래까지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근데 아까 코어 근육 네 가지 중에 횡격막 다음이 복횡근이라고 했죠. 얘네 둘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복횡근은 명치서부터 골반 기저근, 성기 바로 위에 있는 치골결합부라는 게 있어요. 부끄러울 치 뼈골을 써서 성기를 보호해주는 뼈란 뜻입니다. 여기까지 다이아몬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이 다이아몬드 중에 가장 넓은 부분까지가 횡격막이 숨을 쉬면 자동으로 늘어나는 만큼 이 부분도 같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은 가장 넓은 부분이 늘어났다가 줄어들게 되면 숨을 쉴 때마다 자동적으로 맨 끝점까지 늘어났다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복횡근과 그 다음 세 번째 코어 근육인 골반 기저근은 치골결합부에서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한마디로 내가 숨을 쉴 때 정상적인 가동 범위가 된다면 횡격막이 최대로 팽창하게 되고, 그러면 복횡근은 알아서 끝까지 가동 범위를 움직이게 되고, 그 다음에 가동 범위가 끝까지 가게 되면 골반 기저근은 숨을 쉴 때마다 자동으로 조여지고, 이 골반 기저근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질과 항문입니다. 여기를 인위적으로 수축하는 것을 케겔 운동이라고 하죠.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숨을 쉬면 알아서 되니까요. 그리고 이 골반 기저근과 천골, 꼬리뼈에서 만나서 머리 끝까지 밧줄 꼬듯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것을 다혈근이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다혈근이 정상적인 기능을 했었을 때 척추는 똑바로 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횡격막만 제대로 평창될 수 있다고 하면, 갈비뼈 주변의 근육만 긴장이 안 돼 있다라고 하면은 몸은 바로 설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요, 횡격막이 제대로 지금 가동 범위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숨의 폐의 기능이 정상이라는 뜻이고요. 심장 박동과 그 다음에 최대 호흡량은 같이 갑니다. 그래서 심장 박동도 안정이 되게 되면 심장이 안정적이고, 심장이 안정적이라고 하면은 감정도 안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내 감정은 안정돼 있고 몸은 똑바로 서 있고 그 다음에 몸은 편안한 상태에서 에너지가 충만한 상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예상하지 않은 변수가 튀어나오더라도 내가 충분히 반응하고 대응할 여유가 충분하죠. 그것을 생존이 안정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생존의 안정도가 올라가게 되면 우리 뇌는 쓸데없이 긴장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경을 긴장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뇌의 기능이 정상화되겠죠. 백 퍼센트 원래 기능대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되게 에너지가 고갈돼서 변수에 반응하고 대응하는 것이 어렵다라고 하면은 이 긴장을 하고 경비를 쓰는데 에너지를 많이 써야 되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뇌는 순수하게 내 백 퍼센트의 기능을 다 낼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이 뇌의 기능이 정상화가 되면은 현재 의식이라고 하는 기능이 되살아나게 됩니다. 현재 의식은 말 그대로 현재를 느끼는 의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기를 느끼게 되고요. 그것을 동양에서는 깨어있다, 그 다음에 알아차리는 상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아까 전기신을 촛대, 촛불, 빛의 비유를 했죠. 그것을 육체적인 단어로 바꿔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애초에 건강이라는 말 자체가요, 굳셀건, 굳셀건 안에는 세울건이라고 하는 글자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강은 강하다가 아니고 편안할 강을 씁니다. 그러니까 편안해져야 세워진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바른 자세를 하게 되면 어떨까요? 내가 바른 자세를 인위적으로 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선피로 현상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애초에 바른 자세를 하는 이유 자체가요, 몸 상태가 바르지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우리 몸이 이미 바르다라고 하면은 인위적으로 바른 자세를 힘줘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틀어진 상태라는 거죠. 우리 몸이 틀어지려고 하면은 반드시 어느 부분에는 긴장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다 바른 자세를 하게 되면은 그 긴장된 곳에 힘이 더 들어가게 돼요. 이것은 바로 우리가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왼쪽 어깨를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이 상태에서 바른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미 힘이 들어간 곳에 힘이 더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힘이 들어간 곳이 나를 틀어지게 한 원인이 되는 부위인데 바른 자세를 할수록 그쪽에 힘이 더 들어간다는 거예요. 당연히 더 틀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보통 틀어졌을 때 몸이 앞으로 고꾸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척추를 나무로 따지면 골반은 뿌리예요. 그런데 우리가 뇌가 과부하돼 있고 신경이 긴장돼 있게 되면은 이쪽으로 피가 몰리겠죠. 그럼 상대적으로 아래쪽으로는 피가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일수록 변수에 반응하고 대응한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경은 더 긴장될 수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더 긴장될수록 아랫배는 더 허해지는 겁니다. 그럼 뿌리가 헐거워지니까 나무가 앞으로 쓰러지듯이 우리 몸이 앞으로 쓰러지겠죠. 그 말은 내 몸이 지금 굉장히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고 긴장되어 있는 상태란 뜻이에요. 이것을 억지로 바른 자세를 일으켜 세운다? 그러면 긴장도가 더 들어가고 내 몸에 힘을 주느라 에너지를 더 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더 안 좋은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몸을 인위적으로 더 긴장시키니까 근육 안에 있는 신경과 혈관이 더 긴장됨으로써 신경은 더 긴장돼서 생각은 더 많아지고 더 예민해지고 짜증나게 되고, 그 다음에 혈관이 눌리면서 심장 기능이 더 긴장될 수밖에 없겠죠. 심장이 긴장되면 감정이 긴장되고 그로 인해서 불안 이런 부분들이 더 증폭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애초에 안위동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몸과 마음은 위태로움과 평안함을 함께 한다는 뜻이에요. 몸을 괴롭혀서 마음이 편해지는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것은 안위동일이라는 굳이 한자를 쓰지 않더라도요, 진화상 그래요. 내 몸이 불편해지게 되면은 내가 어떠한 변수에 대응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은 더 긴장되게 돼 있어요. 마음이 편해지는데 몸을 괴롭혀서 고행을 통해서 얻어진다? 그런 건 헛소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 일단 신경을 이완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신경이 이완되면 그것이 무의식의 이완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신경이 풀리면서 뇌가 이완되게 되고요. 뇌가 이완되면은 뇌는 생각을 하는 장기잖아요.
생각의 과부하 자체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생각이 줄어들게 되고 그로 인해서 교감신경 항진이 풀리게 되니까 엔돌핀 분비가 정상적으로 되게 되고요. 뇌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오니까 메타인지가 돌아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뇌가 긴장되면은 뇌도 불수의근, 근육이 있기 때문에 여기 주변에 있는 근육이 굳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목, 어깨 주변 근육이 긴장되고 그 긴장됨이 신경과 혈관을 누르면은 통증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부분이 풀리니까 무겁던 목 어깨에서 벗어날 수 있고 통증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이 해소되겠죠. 그리고 뇌가 안정되면 심장은 자동으로 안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뇌가 과부하되면 피가 많이 필요해지거든요. 그럼 이쪽으로 피를 올려보내야 되기 때문에 심장은 중력을 거슬러서 뇌로 피를 많이 보내야 돼요. 그만큼 심장은 긴장되겠죠. 근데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심장이 안정되면서 숨의 가동 범위가 돌아오게 되고요. 특히 심장의 긴장도가 줄어들면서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풀리겠죠. 그러면은 횡격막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심장이 안정될수록 호흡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코어 근육의 원리에 따라서 몸은 세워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특히 이 갈비뼈 주변에는요, 주요 장기들이 다 몰려 있거든요. 뒤쪽에는 신장, 왼쪽에 위, 오른쪽에 간, 가운데는 췌장. 이런 부분들이 눌려있게 되면 기능이 저하되겠죠. 특히 여기서 우리가 크게 체감할 수 있는 거는 소화 기능이에요. 바른 자세를 할수록 우리가 광배근을 과신전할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이 신장 쪽과 갈비뼈 뒤쪽에 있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단축되게 되면 위가 긴장돼요. 그러니까 소화가 잘 안 되고 특히 아래쪽으로 피의 순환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거든요. 지금 한번 바른 자세를 해보세요. 그러면 명치 윗부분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주요 장기가 다 있는 겁니다. 그럼 허리가 뒤로 꺾이면서 배꼽 아래쪽으로 피가 제대로 전달이 안 되겠죠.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대장이랑 소장 기능이 제대로 안 되니까 분별 청탁, 에너지의 흡수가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소장, 대장의 기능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위 기능이 떨어지니까 항상 소화가 잘 안 되고 피가 아래쪽으로 제대로 전달이 안 되니까 복부 팽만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해소되니까 소화가 잘 되고 그 다음에 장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되겠죠. 그리고 전체 근육이 이완되니까 근육이 긴장될수록 젖산이란 피로물질이 많이 쌓여요. 우리가 피로하다고 느끼는 이유는 젖산 때문입니다. 근데 얘가 풀리니까 어떻게 될까요? 에너지가 회복되고 피로가 풀리겠죠. 그러면은 생각은 안정되고요. 그 다음에 메타인지가 똑바로 돌아오게 되고 감정은 안정되고 숨의 가동 범위는 늘어났어요. 몸은 세워져 있고 피지컬적인 능력은 모두 다 정상이고 에너지는 충만해요. 그럼 어떤 변수에도 내가 충분히 대응할 여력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생존의 안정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생존이 안정될수록 생각은 적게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무의식에서 현재의식으로 이동된 정보가 생각인데요. 이 무의식은 생존의 안정을 위해서 정보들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생존이 불안정해지면은 현재의식으로 정보를 많이 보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선순환을 돌게 된다 이 말입니다. 결국 언제 어디서나 바른 자세를 통해서 내 몸을 긴장시키는 것이 아니고 언제 어디서나 신경을 이완시키고 유지하는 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제가 마음의 병을 벗어나서 마음 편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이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비결입니다. 이것은 인과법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적용되고요. 누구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을 배우는 법은 제가 모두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길 테니까 꼭 보고 배우셔서 억지로 세우던 삶에서 자연스럽게 펴지는 삶으로 거듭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